혈당 관리는 당뇨 치유가 아닙니다. 당질 제한식은 당뇨 치료 방법이 될 수 없습니다. 다리 힘이 약한 아이가 뛰지 않았더니 다리가 아프지 않다고 하는 건 치료가 아니죠. 진정한 당뇨 치료는 단 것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치유 방법 중에서도 천연 인슐린이 함유된 식품을 통해 당뇨를 관리하는 것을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인슐린 역할을 하는 것을 인체에 제공함으로써 당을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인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조절 능력을 회복하는 것이 진정한 치유라고 할 것입니다. 원래 단 것으로 대표되는 탄수화물은 생명 유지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생명 유지에 필요한 삼 대 영양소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입에 맛있다고 느끼는 순서를 따져보면 단맛, 고소한 맛, 담백한 맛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인간에게 가장 긴급히 필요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영양소의 순서라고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너지가 필요할 때 인체에서 흡수해서 사용하기 가장 좋은 것이 당분입니다. 그래서 성장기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특히 단 것을 좋아합니다. 성년이 다 되면 단 것이 그렇게 땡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분 외에는 영양 섭취가 어려운 노인들이 단 것을 좋아하십니다. 돌아가신 저의 외할머니를 떠올려 보면 항상 유과사탕을 끼고 사셨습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장수하셨습니다. 어릴 때 할머니의 모습을 회상해 보면 다 비슷한 기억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빨이 안 좋으시고 영양 흡수가 어려운 노인들이 사탕을 못 드신다면 그것만큼 생명 유지에 불리한 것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당뇨 치유는 혈당 조절이 목적이 아니라 설탕을 먹을 수 있는 몸으로 회복되는 것이어야 합니다.